오늘은 스네이크 큐브로 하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 놨던 하트입니다. 이런 하트를 만드는데요. 첫 번째로 할 거는 이제 일자로 스네이크 큐브를 일자로 만들어 주시고요. 일자로 만든 거의 중간에 V자가 되게 먼저 만들어 줍니다. 여섯 번째 칸이에요. 하나, 둘, 2, 3, 4, 5, 6. 6. 여섯 번째 거를 여섯 번째 다음이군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음을 이제 꺾어주면 V자가 돼요. V자. 그 다음에 V자 된 거에서 하나, 둘, 세 번째 거. 세 번째에서 이렇게 꺾어주시고요. 그리고 첫 번째 다음에 여기 검은 거를 꺾어주세요. 그리고 요거 두 번째 거를 꺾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를 꺾어주시면 반이 됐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둘, 세 번째 여기를 꺾어주시고요. 첫 번째 거 다음을 꺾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꺾어주셔요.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거 하트가 됩니다. 짧게 아주 금세 만들 수 있는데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풀어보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V자를 만들어야 되고요. 십자의 여섯 번째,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다음 여기를 꺾어주면, 여섯 번째 다음을 꺾어주면 V가 되는데, 양쪽이 똑같은 사이즈 되게, 똑같은 칸이 되게 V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요거를 꺾어주시고, 여기도 세 번째 꺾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것도 꺾어줘요. 한 번 꺾어주고, 두 번, 세 번.
그리고 두 번째 다음 거를 한번 꺾어주고, 이것도 이제 꺾어주고, 한번 두 번 꺾어주고, 요거를 두 번 꺾어주면 완성. 간단하게 한 두 번 만들어 봤는데요. 천천히 따라 하시면 한번 따라하고 만들고 그 두 번째 만들 때는 이제 되게 쉬워져요. 그럼 이만 오늘 하트 만들기는 스네이크 큐브 하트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